지금 아침 9시 23분인데요. 제주는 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오후 되니까 비가 그쳤어요. 그래서 지금 이도 학교에 가서 운동장을 좀 돌려고 나왔거든요. 오후 시간대라 어디 가지는 못하고 이도 학교에서 논다 그래가지고 학교 운동장을 조금 저는 돌고 오늘 하루 만보는 못 채울 것 같은데 걷는 데까지 오늘은 걷도록 하겠습니다. 다 왔어요. 이제 건널게요. 이도 신발 신고 놀아야지.
너가 먼저 차.
축구하고 있었어?
네.
축구하고 있었어?
뭐라고?
축구하고 있었냐고. 신발 신고 놀아야지. 왜 신발 안 신고 놀아?
나 그냥 이게 더 편해.
엄마 운동한다. 축구하고 있어. 양말이 왜 매일 시커먼지 이유를 알겠네요. 저는 그럼 운동장을 열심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어떤 맛일까? <laughs> 집에 파마산 치즈가루도 없고 그냥 있는 것만 넣어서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건강한 맛. 청양고추랑 후추 때문에 매콤한 맛이 살짝 있어요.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양배추 단맛이 아주 좋아요. 아우, 목이 말라서 어제 만들어 놓은 깔라만시, 탄산수에 깔라만시 탄 건데요. 같이 마실게요. 어우, 셔.
응? 두부면 이렇게 먹는 게 확실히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양배추 때문인지 건면 때문인지 목이 자꾸 막히네요. 오전에는 비가 오는 바람에 운동을 못하고 오후에 나가서 운동을 하니까 오늘 만보를 못 채웠잖아요. 그게 좀 아쉬웠어요, 오늘. 이도 축구 보내야 되고 재료 준비해야 되고 해서 시간이 좀 없어가지고 내일은 걷기 대신에 세차를 해볼까 하는데 차가 너무 더러워가지고 셀프 세차. 제가 셀프 세차는 얼마나 칼로리 소모가 되는지 인터넷 찾아보니까 저처럼 이렇게 살집이 있는 사람들은 30분에 200칼로리인가 소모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만보 걷기가 하루에 330칼로리인가 소모가 된대요. 그래서 내일은 셀프 세차를 정말 열심히 한번 해볼까 합니다. 차가 너무 더럽거든요. 그럼 내일도 열심히 다이어트를 임해보겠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안녕! 내일 만나요.